영상은 채널 특유의 인트로와 함께 시작되며 다시 한번 현대 방위 기술의 깊은 세계로 시청자들을 초대한다. 오늘의 주제는 한국 서울에 위치한 UK Auto Garage에서 바라본 대한민국의 첨단 미사일 기술이다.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해군의 대표적 대함 무기체계 이천이십육 년형 에스에스엠 칠공공 케이 C-STAR 미사일을 다룬다. 해성, 해성으로도 알려진 이 미사일은 한국이 해양 전력에서 얼마나 빠르게 성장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존재다. 에스에스엠 칠공공 케이 C-STAR는 수년 전 이미 실전에 배치되었지만 이천이십육 년 업그레이드 버전은 눈에 띄는 기술적 도약을 보여준다. 정밀성, 생존성, 장거리 해양 공격 능력을 중심으로 설계된 이 개량형 모델은 한국의 미래 해양 타격 전략을 상징하는 무기로 평가된다. 초기 모델은 LIG넥스원이 개발했으며 한국 해군의 각종 전투함과 지상 방어체계에 널리 적용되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기존의 기술을 기반으로 더욱 똑똑한 유도 시스템, 향상된 시스키밍 성능, 강화된 전자전 대응 능력을 추가해 훨씬 치명적인 타격 플랫폼으로 진화했다. C-STAR는 기본적으로 적 함정을 정밀하게 추적해 파괴하도록 설계된 대함 순항미사일이다. 아음속 속도로 비행하지만 초저고도 시스키밍과 레이더 회피 비행, 그리고 지능형 비행 알고리즘 덕분에 적 방어망으로부터 탐지되기 매우 어렵다. 기존 버전은 주로 구축함, 프리깃함, 지상포대 등에 탑재되었지만 이천이십육 년형은 플랫폼 호환성이 넓어지고 반응 속도가 더욱 빨라졌다. 이번 개량형에서 가장 큰 변화는 사거리 확장이다. 기존 에스에스엠 칠공공 케이는 약 백오십에서 백팔십 킬로미터 사거리를 가졌지만 이천이십육 년형은 이 범위를 확실히 넘어섰다. 향상된 연료 효율, 추진 체계 구조 개선, 공기 저항 감소 디자인을 통해 더 멀리, 더 안정적으로 동일한 저고도 스텔스 비행을 유지하면서 목표를 타격할 수 있게 되었다. 유도 기술 역시 대폭 향상되었다. 이천이십육 년형 C-STAR는 차세대 능동 레이더 탐색기를 탑재해 전자전 환경에서도 뛰어난 내성을 자랑한다. 미사일은 비행하는 동안 끊임없이 주변을 스캔하며 적의 제모, 기만체, 전파 교란을 실시간으로 분석한다. 다중 주파수 처리 기술로 목표를 스스로 구분하고 끝까지 추적하므로 실제 전장에서의 명중률이 크게 향상됐다. 생존성 또한 강화되었다. 현대 해전에서는 장거리, 중거리, 근거리 방어체계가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미사일을 요격한다. 이를 뚫기 위해 C-STAR는 종말 단계에서 예측하기 어려운 회피 기동을 수행한다. 비행 중 고도와 방향을 빠르게 변화시키며 요격 미사일의 계산을 어렵게 만든다. 이러한 회피 성능 덕분에 목표까지 도달할 확률이 크게 높아진다. 탄두 성능도 이 미사일의 중요한 특징이다. C-STAR는 반장갑 고폭탄두를 사용해 함정 외벽을 관통한 뒤 내부에서 폭발하도록 설계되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금속 구조 관통 능력과 내부 폭발 타이밍을 더욱 정교하게 조절해 치명적인 내부 피해를 준다. 단순 충돌 순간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지연 후 선체 내부에서 폭발해 실제 타격 효과를 극대화한다.
이천이십육 년형 C-STAR의 대한민국 해군 편입은 넓은 전략적 맥락을 갖는다. 주변 해역의 긴장도가 높아지는 가운데 해군은 더 빠르고 정확하며 생존성이 높은 대함 무기를 필요로 한다. C-STAR는 바로 이 기준을 충족하며 한국 해군 함정들이 넓은 해역에서 억제력과 공격력을 유지하도록 돕는 핵심 체계다. 한국의 UK Auto Garage 엔지니어들은 이 미사일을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정밀공학의 결정체로 본다. 외부 복합 소재, 내부 전자장비, 추진 설계 등 모든 부분이 고성능 자동차 기술을 연상시키는 정교함을 품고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 탄생한 기술적 협력은 빠른 속도, 정밀한 컨트롤, 강력한 내구성을 결합해 최종적으로 완성된 타격 플랫폼으로 이어진다. 이천이십육 년형 에스에스엠 칠공공 케이 C-STAR는 이제 아시아에서 가장 신뢰받는 대함 미사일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확장된 사거리, 향상된 탐색기, 뛰어난 회피 성능, 강화된 탄두까지 더해져 새로운 시대의 해양 전력 중심이 되고 있다. 이제 영상이 마무리될 시간이다. 방위 기술은 빠르게 변화하며 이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C-STAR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혁신과 전략적 통찰의 상징이다. 마지막으로 채널 outro와 함께 영상을 마친다. 이번 분석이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를 부탁드린다. 앞으로도 더 깊은 방위 기술 분석과 글로벌 군사 업데이트, 미래형 무기 정보를 전해드릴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자.